한국산업단지공단 서울지역본부는 지난 십육 일 G밸리 컨벤션 센터에서 이천십구 G밸리 우수기업 채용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서울 디지털단지 입주기업의 인력난 해소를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에는 G밸리 소재 우수 중소기업 오십여 개사가 참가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직무 컨설팅을 비롯한 퍼스널 컬러 진단, 사진 촬영 등 다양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산단공은 취업 정보 제공과 지원자를 위한 면접 주선 등 지속적인 사후 관리를 통해 일자리 창출 방안을 지원해갈 예정입니다.
하반기에도 지금 채용박람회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요. 우리 G밸리 내에 있는 그 우수한 기업들을 좀 선별을 해서 그 구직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우수한 그 기업으로 좀 선택을 할 수 있게끔 그 구직자하고 구인 기업 간의 어떤 그 미스매칭, 그러니까 미스매칭 해소를 위해서 제가 가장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